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0일 월요일 손상TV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 방송은 먼저 여러분들에게 오전 방송에서 예고드린 바와 같이 지금 이 시간 저는 오산리 기도원에서 오늘 자유통일당 253개 지역구 아마 출마 예상자들 발대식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녹화 방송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게 됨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방송을 시작하면서 듣기에는 다소 좀 황당한 질문 같은 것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제가 앞선 방송이나 집회 현장에서 가끔 인천 계양을 이재명 지역구에 출마를 해서 이재명이하고 정면 승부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말을 한 것 같은데, 만약 이재명과 제가 맞붙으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아닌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이재명이가 맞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우파라고 해서 일방적인 편을 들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희룡 장관이 내년 4월 총선에 출마하기로 마음을 굳혔다. 중앙일보가 여권 핵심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서 이 같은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중앙일보의 통화에서 내각 가용 전력을 최대한 총선에 투입해야 한다는 게 대통령실과 국민의힘 지도부의 공통된 의견이라면서 잔류기류가 있었던 원 장관도 최근 당 복귀로 급선회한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원희룡 장관과 가까운 한 인사는 자객공천으로 이재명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로 가는 방안을 제안했다면서 원희룡 장관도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중앙일보가 이렇게 전했습니다. 만약에 원희룡 장관의 인천 계양을 출마가 현실화된다면 이것은 선거 전체 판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게 여당 지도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친윤 중진에 대한 험지 출마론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가운데 원희룡 장관이 야당 강세 지역 도전에 선봉에서는 모양새가 된다면 아마 총선 분위기는 확 달라지지 않겠느냐. 다소 국민의힘에 좋은 여론이 형성될 수도 있다고 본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내 비명계가 이재명이 보고 고향인 경북 안동에 가서 출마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고, 일각에서는 이재명이를 구하기 위해서 비례대표 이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이 지역구에 출마한다면 어떤 지역이라도 국민의힘에서 거물을 내보내서라도 승부를 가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삼선 의원이고 재선 제주지사 출신인 원희룡 장관의 한판 승부는 국민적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마는 이재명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도, 대한민국 국회를 위해서도 정치권에서 손을 떼고 저리로 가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재명이 대선 후보, 국회의원, 당대표가 되는 짧은 기간 속에서 대한민국 국회, 정당, 사법부 정치가 너무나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재명 때문에 국회는 의원들에게 부여된 특권, 즉 불체포 특권이 엉뚱하게 이재명의 개인적 사법 리스크를 막는 방탄막이가 됐고, 민주당은 공당의 신뢰를 잃고 당내 젊은 청년들로부터 이재명 사당화와 독재라는 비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또한 사법부는 여전히 김명수가 찔러놓은 정치판사, 빨간 판사들이 이재명, 홍위병 노릇을 하고 있고, 이재명과 민주당은 일 잘하고 있는 수사검사들을 악마화하는 것도 모자라서 168석의 입법 폭거로 이재명 범죄를 수사하고 있는 현직 검사들을 탄핵하는 전대미문의 황당한 짓을 보란듯이 하고 있고 하려고 합니다. 정치는 그냥 쓰레기 하치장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이재명의 사법리스크는 지금 이재명이가 국회에 들어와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 성남시장과 경기지사를 할 때 벌어졌던 범죄 혐의가 국회로 들어와서 국회를 방탄막이로 이용하면서 과거의 자신의 죄를 어떻게 하든지 입법 폭거로 뒤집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눈만 뜨면 지고 뽑고 육두 문자에 남 헐뜯는 일에만 매달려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꼬라지가 보기 싫어서 국민들이 국회를 해산하라고 하겠습니까? 제가 며칠째 지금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해야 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탄핵을 하려면 해봐라. 이런 식으로 버티면 안 됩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이 감옥을 안 보내기 위해서 상상을 초월하는 짓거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강력조치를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박정희 전두환 정권처럼 강력한 지도력을 펼쳐야 할 것입니다. 이건 독재가 아니라 한국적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에 민주 없고 정의당에 정의 없고 국민의힘에 국민 없다는 국민적 조롱이 왜 나오겠습니까? 정치가 완전히 개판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정치권에 신세 질 일이 없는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권 눈치 볼 거 없습니다. 오로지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결단을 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뭔지 정확히 꿰뚫고 이를 실행하는 리더십과 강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음이 약해서 중대 결단을 못하겠다면 평생에 몸담았던 검사의 DNA를 풀로 발동을 해서 문재인 전격 소환조사, 부정선거 전면 수사 등을 통해서 악화된 여론을 180도 돌려놓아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 3년차에 치러지는 내년 총선은 현 정부 중간평가이자 향후 국정운영의 갈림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가 아니면 있을 수 없겠지만 만에 하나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진짜 200석이 되면 그때는 윤석열 탄핵은 기정사실화 될 것이고 그 길로 대한민국은 낮은 연방제의 공산화로 들어갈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3년간 제대로 일을 하려면 이참에 모든 우파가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는 지도력도 펼쳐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민주당에 질질 끌려다니면 끝장납니다. 다시 말하지만 좌파는 협치와 타협과 통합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지금 며칠째 윤석열 대통령에게 결단을 내리라고 하는데 갈 때까지 가버렸어요. 돌려 세우기에는 이미 너무나 멀어진 당신이 돼버린 겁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KBS 이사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부위원장을 지낸 권혁부님의 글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난 14일 민주당이 다수의 윤석열 정부 공직자들을 탄핵으로 압박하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민주당을 상대로 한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 탄핵 행태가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는 것이 한동훈 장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서 릴레이처럼 이어지는 민주당의 탄핵병에 대해서도 강력 비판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권혁부 선배님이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셨는데 이걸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이 화두가 시중에 뜨겁다. 민주당의 겁먹은 표정이 역력하다. 정당이 헌법을 위반하면 해산을 할 수 있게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 정당이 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위헌이다. 이럴 때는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법무부가 헌법재판소에 낼 수 있다. 지금 민주당은 민주적 기본 질서를 정면으로 위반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우선 대표적인 게 검수완박법이다. 헌법은 범죄 수사를 검사가 하도록 명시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국민의 생활과 안전을 위해 범죄 수사를 검사가 하도록 규정하는 헌법을 짓밟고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는 법을 통과시켜 시행 중이다. 광주 5.18을 비판하는 처벌법을 만들었고 대북 전단지 살포도 처벌하는 법을 만들어 이미 위헌 심판이 내려졌다.
모두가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를 제약하는 위헌 법률을 민주당은 다수의 폭력을 동원해서 통과시켰다. 행안부 장관도 위헌 사실이 없음에도 불가항력에 해당하는 이태원 할로윈 사고의 책임을 물어 탄핵해 6개월간의 업무 공백을 만들어 삼권 분립을 농단하는 헌법 위반을 했다. 노란봉투법도 노조가 불법 파업을 해 엄청난 피해 손실을 입었더라도 사용자가 소송을 할 수 없게 한 국민의 기본권을 침탈하는 위헌 법률임에도 이를 통과시켰다. 헌법은 국민이 입은 피해는 배상을 받을 권리를 담고 있다. 이게 민주적 기본질서다. 헌법이 규정한 다수결 원칙도 민주적 기본질서다. 이에 반해 민주당은 이미 검사를 탄핵했고 이재명을 수사하는 검사를 좌표 찍어서 공개해 수사검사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헌법에 반하는 다수결을 행사했다. 민주당은 다음 달 1일쯤 또다시 이재명 수사를 지휘한다는 이유로 이재명의 불법 대북 송금을 수사하는 검사에 대해 탄핵을 한다는 방침이다. 이러한 여러 사정은 헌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라 이를 자행한 정당은 명백한 정당 해산 대상이다. 법무부는 민주당의 정당 해산 심판을 신속히 청구해야 한다. 자, 우리 권혁부 선배님 이 글에서 민주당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의 당위성과 민주당이 입법법을 통해서 헌법을 위반한 사항들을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왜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꺼냈겠습니까? 바로 아나무인 무소불위 민주당의 민주주의 파괴 행위가 위험 수위를 넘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장관은 지난 14일 가천 법무부 청사를 나가면서 기자들에게 민주당은 판사를 탄핵했고 행정안전부 장관을 탄핵했고 방송통신위원장을 탄핵한다고 했고 검사 3명을 탄핵한다고 했고 저를 탄핵한다고 했다가 발을 뺐고 오늘은 검찰총장을 탄핵한다고 했다가 분위기가 안 좋으니 말을 바꿨다. 민주당은 이제 하루에 한 명씩 탄핵을 추진하는 것 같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대한민국 헌법이 가진 민주주의 파괴를 막는 최후의 수단으로 국회 측의 탄핵소추가 있고 정부 측에는 위헌정당 심판 청구가 있다면서 만약 법무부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했다는 이유로 민주당에 대해 위헌정당 심판을 청구하면 어떨 것 같은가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좌파들에게는 대화, 협치, 통합 같은 말은 안 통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상태로 가면 이재명이가 있는 한 민주당은 상상도 못할 짓을 한다고 분명히 제가 경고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민주당의 이 같은 짓거리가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고 단언한 만큼 머뭇거리지 말고 반드시 위헌정당 심판 청구로 본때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탄핵병을 고쳐줘야 되지 않겠냐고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는 하루 강아지들에게는 반드시 범의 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바라건대 내년 총선에서 우파가 200석 이상의 의석을 확보해서 탄핵을 밥 먹듯이 부르짖는 민주당의 탄핵병을 고치기 위해서라도 1987년 10월 29일 개정된 제6공화국 헌법에서 삭제된 국회 해산권을 다시 부활해야 할 것입니다. 선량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지금과 같은 국회, 지금과 같은 국회의원, 지금과 같은 정당들 다 백해무익한 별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